안녕하세요. 일월암 일월 약사보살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신축년 시월 양띠분들 애정운 재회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양띠분들 시월 애정운 좋습니다. 자, 어떤 분들한테 더 좋냐면요. 이제 갓 시작하는 연인들에게 아주 좋은 달입니다. 새 인연 이어갈 분들은 이번 달에는 꼭 도전하셔야 성공률이 높습니다. 재회를 기다리는 분들은 이달엔 재회운은 실패율이 높으니 그냥 단호히 접으시는 게 좋습니다. 부부간에 연인간에 돈독해질 사소한 일들이 생기니 자, 커플인 분들은 웃으며 지내시면 좋습니다. 나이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삼십일 세 신미생. 자, 여자분들 애정운이 더 발복되는 달로 보입니다. 그동안 헌차 때문에 힘들었던 분들 헌차 보내면 벤츠가 나타나니 자연스럽게 갈아타십시오. 대신 입이 보살이니 음, 험한 말, 안 좋은 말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자, 사십삼 세 기미생. 자, 부부간 연인간 사이가 좋아집니다. 횡재할 일이 있으니 내 것만 챙기지 말고 두루두루 옆에 짝꿍 챙기셔야 서로서로 행복해집니다. 돌싱이고 솔로인 분들 제 소식 들려도 흔들리지 말고 내 일에 집중하셔야 다음 달에 더 좋은 인연, 인연이 생깁니다. 오십오 세 정미생. 자, 애정은 좋습니다. 내 사랑의 인정도 받으시고 건강운도 상승합니다. 내 일에 크게 타박하지 않으면 이달엔 웃을 일이 자꾸자꾸 생기니 기대하십시오. 자, 양띠분들 시월엔 크게 원하지 않아도 생기는 게 많은 달입니다. 더 바라고 자꾸 바라면 내 화만 솟구치니 모든 일에 감사하다 지내면 더 좋은 일이 또 더 좋은 인연이 성사 가능합니다. 자, 크게 욕심내지 않아도 나한테 들어오는 복 잘 굴려서 행복해지는 양띠분들 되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벤츠를 너무 좋아하는 일월 약사보살이 알려드리는 애정운 재회운이었습니다.